안녕.
안녕.
먹겠습니다. 제가 사십 대잖아요. 마지막으로 해보고 싶다. 네가 뭐가 잘나가지고 혼자가 아닙니다. 파이팅! 안녕.
안녕. <laughs>
Very pushy, you know.
나 봐봐.
아, 진짜 예쁘다. 지아 봐봐.
저는
어때? 엄마 이뻐?
어.
지아 너 너무 귀여워. <laughs> Your glasses upside down, 지아. <laughs> So cute. 귀여워.
엄마 나 봐봐.
귀여워. 지아야, 그 오리는 어디서 났어요?
주진이한테 났어요.
엄마가 이거 가져도 될까?
안 돼요. 이게 저 거예요.
제 거예요.
아니, 저 거예요.
<laughs> 아빠 언제 오지?
주세요. 그럼 제가 먹어버릴 거예요.
알겠어요. 주세요.
저 참 줘요.
<gasps> 좀만 더 주세요. 하나만 더 주세요.
아니요, 모두 같이 먹는 거예요.
알겠어요. 매번 지아한테 맞춰서 밥 먹다가 오늘은 떡볶이 먹으러 두 끼에 한번 와봤습니다. <laughs> 지아는 대충 오뎅이랑 계란 이런 거 먹이려고요. 오늘은 떡볶이 실컷 먹는 날.
엄마 이거 예뻐. 갔다 올래.
이거 나중에 아이스크림 먹자. 우와, 진짜 맛있겠다, 지아야. 떡볶이 먹은 지가 언젠지. 어, 추러스다, 지아야. 지아 먹을 거 많겠다. 소스들. 여기 붕어빵도 있고 추러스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진작에 한번 와볼걸. 지아 맛이 어때?
맛있어.
음.
응?
이게 얼마 만에 먹는 떡볶이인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제가 노래가 신나?
안녕히 계세요.
네요.
지아 뭐해?
우리 캠핑 왔어.
지금 지아는 캠핑용품 가지고 지금 캠핑놀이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짠 짜잔! 저희 거실을 한번 봐보세요. 베란다 창고에 있던 물건들이 지금 다 나와가지고 여기에 있거든요. 캠핑용품들이 대부분인데 왜 이렇게 나오게 됐냐면 <laughs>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고 있답니다. 지금 주말인데 남편이 지금 용 쓰고 있어요. <laughs>
얼굴 들이밀면 락스가 튀어, 내 얼굴로.
어.
천장이라서
어.
이미 몸에는 튀었고.
음. 지금 주말인데 남편 쉬지도 못하고 <laughs> 베란다 청소하고 있는데 저희가 겨울 내내 베란다 문을 안 열고 살았더니 베란다 창고에 곰팡이가 생긴 거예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지금 열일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겨울에는 베란다 문을 살짝씩 열어놓는 걸로. 저희 이사 나갈 때 베란다 결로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지금 거실은 이렇습니다. 와와 물 먹이고 있는 거야? <laughs> 지아는 와와랑 캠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봄, 가을에는 저희가 캠핑을 자주 가는데 저희 캠핑 폴딩 박스에 이렇게 지아's 패밀리라고 적어놓고 지아 애착 인형을 새겨놨어요.
전에 인형이랑 캠핑 왔는데 너무 좋아해가지고 매일매일 올 것 같아요.
<laughs> 저야랑 같이 얘기하다가 지아 애착 인형은 와와지 이 얘기를 했다가 이제 애착 인형이라는 단어를 지아가 배워가지고 계속 애착 인형 애착 인형 이러고 있어요 지금.
<laughs>
<laughs> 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어, 나름 엄청 깨끗해졌어요. 잘했어 오빠. 고생했어. 오빠 수고했어.
응? 기가 막히지?
기가 막혀. 우와. You can use other colors too.
어? 쏙 들어갔다, 쟤.
지아똥 나와라!
지안가 고! 지안가! <laughs>
지안가 나왔다.
변기. 아, 진짜 변기다.
우와.
아, 지아야, 잘했어. 어, 지아.
고기를 잡아요.
예.
우와.
지아 빙글빙글 도는데?
저희는 인천과학관에 왔습니다. 주말을 아주 알차게 보내고 있어요. 들어오자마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예뻐라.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하자야.
우와, 여기 진짜 잘 해놨다. 그래서 제가 잘 닦아야 돼. 쓱싹 쓱싹. 그리고 음식물이 이쪽으로 쭉 들어가는 거야. 먹으면 이쪽으로 모인대. 그래가지고 음식들이 잘 흡수된대요. 소화가 끝나면 진짜 위에서 소화가 끝나면 이렇게 음식물이 몸에 흡수되는 상태로 이렇게 된대. 그래가지고 막 움직인대. 그래서 나머지 찌꺼기들이 똥이 돼서 나오는데.
어. 지아 여기 봐봐. 이거 엉덩이야. 이렇게 해봐. 지아 저기 그림자 보여? 이렇게 해봐.
아니 여러분, 토요일 일요일 둘 다 나가가지고 진짜 열심히 놀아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낮잠도 못 자고 지아랑 놀다가 오는 길에 자서 아침까지 잘 줄 알았는데 일어나서 귤 먹더니 팟캐스트 듣다가 자기로 했는데 팟캐스트에 갑자기 노래가 나오니까 막 일어나서 춤추는 거예요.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았어. 오늘도 빨리 자기는 틀렸어요. <laughs> 야, 차라리 더 애기 때는 수면 패턴 노력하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본인도 사고를 할 수 있고 하고 싶지 않으면 안 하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멀쩡한 거는 어쩔 때는 정말 졸려도 자기 싫어서 그런데 지금은 체력이 남아있는 거예요. 소모하기 전까지는 잠을 자지 않을 테다 이런 느낌. 지아 이럴 바에 엄마 친구들한테 인사 좀 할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진.
저는 지아.
얘는 누구?
와와.
<laughs> 안녕.
안녕. 그냥 이거 뿌려지라고.
지난번에 조카들이 프로폴리스 스프레이 사다 준 거 있잖아요. 엄청 잘 뿌려. 보여드릴게요. 아, 자, 아, 슝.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우리 곧 가야 돼. 엄마 옷 갈아입을게. 응. 와, 기나긴 주말이 지났습니다. 일할 때는 주말이 그렇게 기다려졌는데 지금도 주말이 좋긴 좋지만 엄청 바쁘네요, 주말도. 지아가 좀 크니까 집에서만 있기가 너무 답답해서 여기저기 막 다니고 있거든요. 어, 근데도 불구하고 어제는 초저녁에 또 잠이 들어서 집에 데리고 왔는데 또 한두 시간 자다 일어나가지고 놀다가 잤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등원시키고 바로 왔거든요. 저 혼자만의 과자 먹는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 옷 예쁘지 않아요? 제 친구가 줬는데 이거 자기 아들이 입던 옷이라고 <laughs> 지아 입히라고 줬는데 이거 지아한테 너무 크잖아요. 나이 차이가 꽤 나가지고 이거 내가 입어야겠다 하고서 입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저한테 딱 맞아요. 아들이 초등학교 저학년인데 이럴 수가. 그래서 초등학교 남자애가 입었던 니트를 제가 아주 잘 입고 있습니다. 이 우리 조카가 갖다 준 corn strips 이거 먹으면서 수다를 잠깐 떨려고요. 요즘에 댓글을 봐도 그렇고 주변에 이제 아는 지인들을 봐도 그렇고 저 자신을 봐도 그렇고 약간 남들이 보기에는 방황한다 저 사람들 이렇게 보일 수도 있는 사건들이 자꾸 일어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제 지인들이나 친구들 혹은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또 시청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저 자신을 위한 셀프 위로를 하기 위한 수다를 한번 떨어보려고요. 제가 사십 대잖아요. 남들이 생각하기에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박차고 제 스스로 튀어나왔잖아요. 어떤 사람들이 보기에는 공무원이나 공기업이나 뭐 정년이 보장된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방황을 하면은 배부른 소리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것도 맞는 말인 것 같긴 한데 <laughs> 저도 아마 늦은 나이에 결혼해서 출산을 늦게 했고 아직 지아가 어리기 때문에 그만둘 수 있었겠죠. 어떤 분들은 저보다 더 힘든 상황에서도 아이들 학원비, 과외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아직 엄청난 힘듦과 부담과 그런 것들 속에서도 그걸 이기고 열심히 오늘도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겠죠. 아무튼 각자에 맞춰서 각자의 속도가 있고 각자의 선택이 있으니까 그거는 서로 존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사십 대잖아요. 사십 대 하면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은퇴를 생각할 때가 된 거잖아요. 일단 사기업 같은 거 보면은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반에 퇴직을 하고 제이의 인생을 찾는 사람들도 많고, 아니면 이 나이 사십 대라는 게 되게 뭐 물론 삼십 대, 오십 대도 마찬가지겠지만 제가 사십 대니까 사십 대가 딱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나의 커리어를 놓기에는 너무 이르다, 아직은. 어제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본인도 공무원이래요. 근데 저보다는 한참 어리신 것 같긴 한데 일을 하면 할수록 무료함에 빠지고 전문적인 스킬이나 능력이 쌓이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전문직을 찾고 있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그 댓글에 정말 공감이 가는 거예요. 제가 하는 일이 누구나 대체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될 때 불안감이 되게 크더라고요, 저도. 왜냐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퇴직을 바라보는 나이잖아요. 물론 저는 육십 세, 육십오 세까지 보장되었던 일이긴 하지만 제가 몸담았던 곳에서 정년을 하기는 어, 싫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나름대로 이제 준비를 해야 될 나이가 왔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그런 것 같아요. 만약에 뭐 정년이 오 년, 십 년 이렇게 남았다면 그래, 그 정도는 버텨보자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내 나이가 사십 대 초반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뭔가를 내가 좋아하는 거 혹은 내가 잘하는 거를 한번 마지막으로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도 들고, 그렇지 못할 바에는 내가 즐겁게 매일매일 하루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으로 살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결정한 거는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남들이 볼 때는 공무원이고 어느 정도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고 남편도 안정적인 직장을 가지고 있고 작지만 은행에 빚이 많지만 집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되게 평범해 보였을 수도 있는데 근데 그게 저를 생각하면은 그렇게 기쁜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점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비하하거나 어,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저는 편의점에서 일을 하더라도 내가 어, 하고 싶은 거를 한번 도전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말만 하지 말고 계속 계속 실천을 해나가야 되는데 그게 쉽지만 않지만 아무튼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저와 비슷한 생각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퇴사를 해라 이렇게 권유하거나 조언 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저랑 다 다른 상황에 놓여 있을 거니까. 그렇게 방황하는 사람이 본인 자신만이 아니라는 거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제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되게 많고 지금 되게 사십 대라는 나이가 그런 것 같아요. 그렇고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초반, 오십 대까지 그런 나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방황하는 사람이 혼자만은 아니다. <laughs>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저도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어, 댓글이 아, 나만 이렇게 방황하는 게 아니구나, 나만 이렇게 별난 사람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안심? 안도? 이런 게 되더라고요. 저는 일할 때 생각을 했거든요. 남들은 몇 대 일 경쟁률을 뚫고 공무원이 돼가지고 음, 그렇게 살면 되는데 제 스스로가 네가 뭐가 잘나가지고 어? 이거에 만족을 못하고 이렇게 있냐, 어 그냥 주는 돈 받고 즐겁게 생활하고 가끔 가다가 해외여행 가고 이렇게 살면 되지, 너 왜 이렇게 별났냐 라는 생각이 스스로 가끔씩 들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은 정말 잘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만족하며 살고 있는데 너는 왜 이렇게 만족이라는 걸 모르고 계속 이렇게 뭔가를 갈구하냐, 너 되게 이상한 애다 라는 생각이 가끔 들었었어요. 그랬었는데 유튜브를 하면 좋은 게 저랑 좀 비슷한 사람 서로 위로해 줄 수도 있고 그래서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그렇게 별난 사람 아니고 되게 잘 살아보겠다고 물속에서 이렇게 발길질하는 그런 백조라는 거를 <laughs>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또 저 자신한테도 말하고 싶어가지고요. 얼마 전에 동기 오빠가 육아휴직 하려면 무슨 서류가 필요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 오빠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우리 남편이 들으면 또 기분이 나쁠 수도 있겠네. 남편 보지 마. <laughs> 근데 연말 연초 되면은 인사 시즌이잖아요. 직장인들이 현타가 올 때가 많단 말이에요. 아무튼 뭐 자세한 이야기는 하지 않더라도 그 오빠는 저보다 정말 좋은 조건이에요. 자기 일도 정말 잘하고 능력 있고 상사한테도 잘하고 우리 동기들한테도 잘했고 저한테도 물론 잘해줬으니까 제가, 제가 좋아하겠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현타가 세게 와가지고 <laughs> 체념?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대한민국 삼, 사, 오십 대들은 나름대로 열심히 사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laughs> 저도 있고 주변에 많더라고요. 이 상황을 조금 더 여유롭게 즐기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위해서 조금 더 열심히 살고 조금 더 일찍 일어나고 조금 더 늦게 자고 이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아주 조금씩 노력하면 그렇게 살다 보면 뭐가 되어 있지 않을까요? 진짜 세상 팍팍하고 힘든 요즘이잖아요. 밖에 나가면 진짜 외식도 맘 놓고 못 하겠더라고요. 그런 삶인데도 우리 아직까지는 좀 희망을 가지고 즐겁고 재밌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도 화이팅 하시고 우리 모두 화이팅 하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게 맞거든요.
맞다면 계속 밀고 가보자고요. 열심히 즐겁고 재밌게. 약간의 여유는 찾긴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너무 우리를 채찍질하는 것 같아. 그래서 즐겁게 여행도 하면서 살면서 조금씩 노력하고 그러면 안 하는 것보다 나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열심히 사시는 분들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하는 걸로. 화이팅! 저는 이제 이력서 보내는 거랑 음, 자기소개 영상 보내는 거랑 다 보냈거든요. 제가 계약한 업체에 도와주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한번 쭉 살펴봐 주신다고 해요. 근데 지금 캐나다는 어, 저희보다 하루가 늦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월요일인데 거기는 이제 일요일이에요. 그 말은 즉슨 저는 오늘 자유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은 그래서 편집도 좀 하고 영어 공부도 조금 하고 중간중간 미드도 좀 보면서 좀 쉬고 과자도 먹고 이러면서 보내려고 해요. 그럼 저는 이만 편집을 하러 가겠습니다. 화이팅!